안녕하십니까. 융합기술대학장 송석일입니다. 우리 융합기술대학에서 진행하는 신입생 예비대학 행사에 참여해 주신 모든 신입생 여러분들 환영하고 또 감사 인사드립니다. 이 신입생 예비대학 행사는 신입생 여러분들이 대학에 공식적으로 입학하시기 전에 대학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안내하고 특히 여러분들이 합격하신 각 학과 또는 학부의 어떤 내용을 전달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입학했을 때 학교에 보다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행사의 기본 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행사는 우리 대학의 학생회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준비하는 행사이고요. 제가 알기로 많은 준비를 한 것으로 알고 있으니까 신입생 여러분들 끝까지 학생회 안내에 따라서 행사를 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특별하게 올해는 우리 대학에서 운영하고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용해서 쌍방향 소통이 가능한 그런 신입생 예비대학 행사를 준비했으니까요. 어, 여러분들 더 적극적으로 행사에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는 어, 간단하게 우리 융합기술대학에서 어떤 것을 공부하는지를 좀 알려드리고요. 바로 어, 행사를 우리 학생회 여러분들께 넘겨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융합기술대학은 우리 대학에서 사 차 산업혁명을 에 관련된 그런 학과들을 모아놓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대학에는 어, 융합기술대학 말고도 공과대학, 인문사회대학, 그다음에 철도대학, 그다음에 보건생명대학 이런 단과대학들이 존재하고요. 어, 그 단과대학들 중에서도 특별히 사 차 산업혁명에 관련되어 미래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그런 학과들을 어, 요 융합기술대학에 모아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단순히 모은 것이 아니고요. 이 모여져 있는 학과들은 서로 간의 협력을 통해서 어, 학생들에게 보다 나은 융합기술까지 어, 가르치는 그런 단과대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융합기술대학은 세 개의 학부와 두 개의 융합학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먼저 학부를 먼저 소개해드리면요. 기계자동차 항공공학부가 있고요. 이 기계자동차 항공공학부에는 기계공학 전공, 그리고 자동차공학 전공, 그리고 항공기계설계공학 전공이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전자전기공학부에는 전자공학과와 전기공학과가 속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컴퓨터학과에는 소프트웨어 전공과 컴퓨터공학 전공이 들어있어요.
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학부가 존재하고 이 세 개의 학부가 서로 협력하면서 다양한 융합 기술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물론 각 학과에서 그 학과의 아, 그 기본적인 전공도 열심히 가르치고 있고요. 학부 말고도 융합학과가 두 개가 존재하는데요. 이 융합학과는 신입생을 뽑지 않고요. 어, 이 우리 대학의 이 학년에서 삼 학년으로 올라가는 학생들 중에서 이 융합 학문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해당 융합학과로 전과를 하고요. 전과에서 삼 학년과 사 학년을 동안 융합 공부를 하는 그런 학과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에이아이 로봇공학과, 바이오메디컬 융합학과가 있으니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이 학과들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대학에서는 각 학과의 전공을 공부하는 것과 더불어서 각 학과에 있는 교수님들 그리고 학생들이 서로 협동해서 새로운 융합 기술들도 개발하고 있는데요. 그 새롭게 개발하는 융합 기술들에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저는 여기서 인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남아있는 신입생 예비대학 행사에 학생의 안내에 따라서 잘 여러분들 끝까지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